자아 통제. 이는 우리의 삶에 있어 가장 중요한 역량 중 하나지만 동시에 가장 미묘하고 다루기 힘든 주제이기도 합니다. 자아 통제란 자신의 감정, 충동, 행동 등을 스스로 조절하는 능력을 뜻합니다. 단순히 욕구를 참거나 화를 억제하는 행동을 넘어서 우리의 일상에서 더 나은 선택을 이끌어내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데 필수적인 도구라는 점에서 그 중요성이 더욱 부각됩니다. 자아 통제는 개인의 성공, 정신적 안정, 그리고 사회적 관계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자아 통제라는 능력을 중요하게 여길까요? 그 뿌리는 아득한 과거, 인류의 생존 본능에서 시작됩니다. 자아 통제는 초기 인류가 동물적 본능과 즉각적인 욕구를 통제함으로써 공동체와 협력하고 장기적인 생존 전략을 세울 수 있게 해준 중요한 능력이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순간적인 욕망 따라 행동했다면 위험한 환경에서의 생존 가능성은 낮아졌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배고프다고 즉석에서 음식을 탐하면서 더 큰 위협에 자신을 노출할 수 있었겠죠. 이렇듯 자아 통제는 생존과 직결된 인간의 본능적 시스템과 맞물려 오늘날까지 발전해온 것입니다. 현대사회에서도 자아 통제는 매우 실질적이고 다양한 방식으로 그 중요성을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자아 통제력이 약한 사람들은 종종 과식, 과소비 혹은 노력 부족으로 인해 건강 문제, 경제적 문제, 직업적 성과 저하 등 다양한 문제에 직면합니다. 반면 강한 자아 통제를 가진 사람들은 장기적인 목표 달성을 위해 충동적인 욕구를 억제하며 자기 계획을 꾸준히 이행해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처럼 자아 통제는 단순히 참는 능력이 아니라 인생 전반에 걸쳐 전략적으로 자신을 리드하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조금 더 살펴볼까요? 대학 시험을 준비하는 한 학생을 떠올려보세요. 충동적으로 스마트폰을 확인하며 시간을 낭비한다면 그의 성적은 기대에 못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자아 통제를 통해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두고 공부에 집중한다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한 금연을 결심한 사람이 있습니다. 흡연 욕구가 강하게 밀려올 때 자아 통제를 통해 자신의 결심을 지켜낸다면 건강한 삶에 더 가까워질 수 있겠죠. 이런 사례들은 모두 자아 통제의 중요성과 그 성과를 잘 보여줍니다. 물론 자아 통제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 내면의 갈등과 싸우는 과정이며 때로는 실패의 연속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아 통제를 효과적으로 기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자신이 어떤 상황에서 자아 통제에 실패하는지를 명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관찰하고 자신의 약점을 파악해야 의미 있는 개선이 가능합니다. 둘째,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 성공 경험을 쌓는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큰 변화를 요구하기보다는 조금씩 자신을 훈련시키는 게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단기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성취해나가는 경험은 자아 통제를 기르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셋째, 환경을 통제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충동을 유발하는 환경에 노출되는 것을 줄이고 목표를 촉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자아 통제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면 간식거리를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두거나 아예 집에 들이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넷째, 명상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는 것도 좋습니다. 명상은 우리의 사고를 명료하게 하고 순간의 충동을 억제하며 더 나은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자아 통제는 단순히 성공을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더 충실히 살아내기 위한 필수적인 능력입니다. 꾸준히 연습하고 발전시킨다면 우리는 충동에서 더 자유로워지고 장기적으로 더 큰 성취와 만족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스스로를 돌아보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삶은 분명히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자아 통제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긍정적인 변화는 우리 삶의 모든 분야에 걸쳐 나타납니다. 이는 단순히 자기 만족이나 개인적 성취를 넘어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직장에서의 생산성, 나아가 사회적 기여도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자아 통제가 강한 사람들은 이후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날 힘도 강합니다. 즉, 이는 우리 삶의 굳건한 기반을 만들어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완벽함을 목표로 하지 않고 꾸준히 연습하고 개선하려는 마음가짐 자체가 변화를 이끄는 가장 강력한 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자아 통제는 단지 개인적인 노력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주변 환경 또한 이를 크게 좌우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더 나은 자아 통제를 위해 해야 할 마지막 단계는 지속 가능한 환경 구축입니다. 우리의 목표를 지지하는 사람들과 교류하고 유혹을 줄이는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이 장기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자아 통제는 한번 완성되고 끝나는 능력이 아니라 끝없이 연습하고 다듬어야 하는 과정입니다. 결국 자신과의 싸움에서 작은 승리들을 쌓아가며 꾸준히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갈 때 진정한 자아 통제의 힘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